한번 볼게. 어려운 거라기보다는 뭐야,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자, 한번 좀 천천히 풀어보자. 자, A가 이거고 B가 이거래. 근데 얘를 A로 X의 식으로 나타내래. 그죠? A 대신에 이걸 넣고 해야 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A가 뭐가 돼? 정리를 해줘야 되겠네? 뭐가 돼? 4x제곱 마이너스 2x. 자, 이게 나누기니까 어떻게 해? 곱하기로 고쳐주셔야죠? 곱하기로 한다면 뭐가 돼? 여기 3분의 2x니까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2x분의 3이 되지. 그잖아. 요게 x였던 거냐. 3분의 2x니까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어떻게 돼? 뭐가 돼? 곱하기니까 뭐 역수로 되잖아. 일단 a부터 정리해줘야죠? 그럼 뭐가 돼? 이렇게 자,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결정되지. 마이너스 쑥쑥 6 x. 다시 한번 부호 결정, 숫자 결정, 문자. 항상 그런 거잖아. 음수는 양수잖아, 결과가. 그 다음에 숫자 한 다음에 문자 하는 거 아니야? 자, 봐봐. 마이너스 끝. 쑥쑥 2, 3은 6. 그 다음에 쑥쑥 x. 얘가 네, 플러스. 쑥 하면 뭐가 돼? 자, 플러스잖아, 일단 부호는. 그 다음에 쑥쑥 하니까 3, 쑥쑥 없어지네. 이게 A네. 얘가, 자, B는 뭐야? 자, 이거 음수가 있을 때 봐. 이거 봐. 이 음수 요거 계산해 볼게. 요렇게 하면 여기 음수지, 여기가. 자, 그럼 뭐야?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2 그러네. 자, 여기 음수가 영향 미쳐서 음수, 양수 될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가 돼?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3x 이렇게 되네. 됐어? 그래서 B가 뭐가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3x가 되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다 일일이 다 집어넣지 말고 일단 이거를 정리한 다음에 놓을게요. 봐봐. 요걸 해야 되는데 3a하고 요거 정리해야 될 텐데 요거를 뭐야? 일일이 뭐야? A, B를 넣는 것보다는 정리한 다음에 넣는 게 낫겠죠? 그럼 3a 마이너스 여기 봐봐 한번 쭉 봐봐. 요게 2b, 2a 마이너스 b니까 아하 2a 그대로 있고 플러스 b 아닐까? 맞죠? 는 자 3a에다 이렇게 마이너스 2a니까 a가 되겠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얘를 뭐야? 대입하는 게 훨씬 낫겠죠? 자, 그럼 a는 뭐야? 마이너스 6x 플러스 3 마이너스 b는 뭐야? 마이너스 2 플러스 3x죠? 쑥! 자, 다 됐네. 자, x끼리 하면 마이너스 6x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9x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2, 3에다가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2니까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 실수 하나.